최원식 국민의힘 계양갑 지역위원장이 이십이일 지역 언론인들과 가진 술자리에서 기자를 폭행하고 이부망천 등 지역을 비하하는 부적절한 언행을 해 물의를 일으켰습니다. 전국언론노동조합 인천투데이 지부는 최 위원장의 행위를 강력히 규탄하는 성명서를 이십삼 일 발표했습니다. 언론노조 인천투데이 지부는 지난 이십이일 저녁 최 위원장은 인천 지역 기자들과 함께한 저녁 식사 자리에서 우리 조합원을 반말로 모욕하고 뒤통수를 손바닥으로 가격했다면서 이는 취재 현장에서 언론 자유와 국민의 알 권리를 수호하기 위해 애쓰는 기자의 인격과 신체를 짓밟은 폭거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특히 이러한 폭력이 십이 삼 내란 대통령을 배출한 집권 여당의 당협위원장이라는 공인의 지위를 가진 정치인에 의해 행해졌다는 점에서 더욱 중대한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국회의원을 지낸 최 위원장은 계양갑 지역을 대표하는 정치인이면서도 이부망천이라는 표현을 써가며 지역과 주민을 비하하기도 했다. 이는 지역위원장의 자격이 없음을 스스로 드러낸 것이라고 꼬집었습니다. 지부는 또한 그 자리에서 언론사의 제호를 활용한 조롱 또한 했는데 이는 최 위원장의 무지한 언론관을 드러내는 행태로 마땅히 비판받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기자들을 향한 동의 없는 하대와 이를 만류하는 기자의 뒤통수를 가격한 행위는 민주주의 사회에서 결코 용납될 수 없는 행위다. 언론을 향한 최소한의 예의도 공인으로서의 기본적 자질도 갖추지 못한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에 지부는 최 위원장은 기자 폭행과 인격 모독에 대해 즉각 공개 사과하고 사퇴하라. 국민의힘은 민주주의의 근간인 언론을 위협한 최원식 위원장을 엄중 징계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아울러 우리 조합은 이번 사태가 제대로 해결될 때까지 모든 수단을 동원해 강력히 대응할 것이다. 언론 자유 수호와 기자의 인권 보호를 위해 끝까지 투쟁할 것임을 분명히 밝힌다고 역설했습니다. 최 위원장은 이를 두고 반말을 한 것은 당시 고등학교 후배도 자리에 있고 해서 나온 것 같다. 이부망천 발언은 인천을 폄하하려고 한 발언이 아니라 인천이 항상 저평가돼 있다, 이런 맥락에서 나온 발언이다 라고 해명했습니다. 이어 기자를 때린 것은 기억이 잘 나지 않는다. 만약 그랬다면 사과하겠다 고 덧붙였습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